자 그러면은 2부 이제 참여하시게 될 텐데 네네네. 짧은 각오와 원하, 네. 원하시는 곡 말씀해 주시면 어... 감사하겠습니다. 2부에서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고요. 저 원하는 곡은 그라스푸틴 뭐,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는. 네네네. 남자분들은 또 이런 노래 좋아. 하 <laughs> 그렇죠. 또잘 근데... 보여주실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도 라스푸틴 음. 하시면 진짜 잘보여실것 같아요. 완벽하게 네, 소화해내실 네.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소화가 네. 진짜 힘들 중립을... 것 같아요. 네, 라스푸틴이 쉽지만 체력이 필요한 거라 가지고 저한테 딱 맞습니다. <laughs> 아. 하지만 뭐다? 돌림판을 돌려서 네. 잘 뽑아야 나온다. 근데 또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원하는 거. 제발 한 번만 잘 뽑아주세요. 그러면 또그한 번도 안 나온 곡이 나올 것 같은데, 즐거워요 저 같은은. 아, 한 번만 잘 뽑아주세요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따은지 님 정지 신호에 맞춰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정지 말고 구호를 딱은 어으세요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. 자, 들어갑니다. 딱! 됐나요? 들어립니다 라스트 틴 나오 나오나요? 안돼요. 네, 그렇습니다. 뭐 나왔죠? 처음에 이제 하셨던 곡이죠. 삐빛아이머아삐빛아 이거 선반님의 경연곡은 삐빛 아이머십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아 지금요, 조금만 더갔으면 되는데. 아 알겠습니다. 자 이제 일도트 1도트 네, 그러면은, 네, 그러면은 저 그... 디코 나가고 삐빛 네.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네, 알겠습니다. 화이팅. 네. <laughs> Ah Eh exactly does want to be like a yeah. sheep. 아무 일도 없었어요? 삐삐! 삐삐! Beep beep!